어떤 존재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빛나 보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깊은 곳엔 이런 생각도 스칩니다. 나는 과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일까? 세상은 끊임없이 조건을 묻지만 오늘 말씀은 완전히 다른 진실을 전합니다. 왕이 우리를 사모하십니다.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나니 그는 네 주인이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오늘 본문은 신부가 왕 앞으로 나아가는 장면을 그립니다. 어제 보았듯 왕은 예수님이시며 오늘 우리는 그분의 신부로 묘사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향해 그 사랑을 쏟아내셨습니다. 에베소서 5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주셨으니 거룩하게 하시고 흠이 없게 하시려 함이라. 예수님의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우리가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사랑하시기 위해 우리를 사랑스럽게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가 된다는 것은 사랑을 받는 자리이자 그 사랑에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사랑으로 하나 될 것이며 그 기쁨은 지금의 결혼을 통해 어렴풋이 비춰질 뿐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결혼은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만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분을 향한 사랑을 드러내는 장치가 되어야 합니다. 우상숭배는 늘 좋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결혼도 가족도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보다 위에 놓일 때 본래의 자리를 잃게 됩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았다면 가정을 이루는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에게는 참된 만족을 주는 사랑, 곧 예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완전하고 변함없으며 끝까지 신실합니다. 유진 피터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존재 깊은 곳에 닿아 우리가 누구인지 다시 일깨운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신부로 부르시고 아름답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신부로 부르시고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 안에 있으며 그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진짜 아름다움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스러운 신부로 여기시고 깊이 사랑하시며 몹시 즐거워하십니다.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나는 그런 사랑을 받고 있지 않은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러한 진리가 하루하루 무슨 일을 하든지 나를 지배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